29번 내용은 쉽습니다. 적어줘 얘들아. 비언어적, 언어가 아니야. 뭐 표정 같은 거. 비언어적이, 아이 뭐야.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언어에, 우리가 말로 하는 언어의 보완제야. 보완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보충제, 보완제. 그치? 말할 때 표정이나 몸짓이나 막 눈썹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언어의 보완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면 얘가 주인공이지. Non-verbal, 비언어적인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이란 얘가 이 글의 주인공 나야 나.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응 아니야. 뭐가 아니야? Substitute, 대체물이 아니다. 대체물, 대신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뭐의 대체물이냐면 그치? 언어적 의사소통의 대체물이 아니다. 거의 주제문에 가까워. 그치? 대신할 순 없다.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언어를 대신할 순 없다. Rather, 오히려 그게 아니라 반대 입장 말하는 거지. 오히려 그것은 그것이 얘야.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should function, 기능을 해야만 합니다. Should function, 기능해야 된다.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기능을 해야 합니다. 뭐로써? Supplement, 보충제. 우리 단백질 보충제 먹잖아. 막 이렇게 운동할 때 비타민 같은 거. 보충제로 역할, 기능을 해야 됩니다. 콤마 ing 뭐뭐 하면서 serving to 뭐뭐에 도움이 되면서, 도움이 되면서 레미파솔라. 연서야 어디 갔니? 니 에버랜드. 상윤이랑 같이 갔다면서?
아, 들었어요.
상윤이랑 같이 갔대. 남자친구랑.
연습 안 했어요.
상현이요?
상윤이, 이상윤.
이상현이요?
아, 딴 남자야?
안 남자예요.
야, 문어발식이야? 뭐야.
네.
셋이요?
용,
진짜 남자친구랑 갔어?
아니, 아니, 아니.
좋겠다. 그래서 도움이 되면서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보충제야. 근데 도움이 되면서, 근데 뭐에 도움이 되냐면 이거에 도움이 되는 거야. Enhance. 뭐라고?
강화시키면서, 강화시키는데 도움이 되면서, 뭐에 강화시키냐면 풍부함, 그치? 풍부함을 강화시켜. 근데 뭐의 풍부함이냐면 길어 얘들아. content. 내용의 풍부함. 대화 내용의 풍부함을 강화시켜. 근데 뭐의 내용이냐면 메시지의 내용. 하나, 둘, 셋, 착. 어떤 메시지야? Be being PP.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죠? 진행형 수동태. Be being PP. 전달되어지고 있는 메시지. 수동태인데 진행형이야. 전달되어지고 있는 메시지의 내용의 풍부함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면서 보충제 역할을 해야 한다. 그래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can be useful, 쓸모가 있어. 아주 useful, 유용하다, 쓸모가 있다. 어디서? 상황에서. 상황에서 쓸모가 있어. 근데 어떤 상황이냐면 착. 어떤 상황이야? Speaking이 말이 말하는 게 불가능하거나 또는 inappropriate, 적절하지 않을 때, 않은 그런 상황들, 그치? 서연이가 남자친구 사귀고 있어. 도서관에 갔어. 너무 조용해. 그럴 때 이제 말로 하는 게 뭘로 하는 거야? 이렇게. 뭐 하겠지, 그치? 손짓이나 발짓 뭐 이렇게. 그래서 <laughs> 발짓은 아니고 동물은 아니야. 그래서 별표입니다. 말이 불가능하거나 적절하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쓸모 있다. Where를 두 글자로 늘려라. Where를 두 글자로.
In which.
그렇죠. 무릎이 까져도 대답을 합니다. In which. In which. 관계부사. 갑자기 상상해보래. Imagine, 상상해봐. 유아인? 유아인을 상상해보래. 어이가 없네. <laughs> You are? 네가 in 여기에 있다고 상상해봐. 뭐라고? 네가 어디에 있어? Uncomfortable. 불편한 어떤 입장, 포지션. 불편해 뭔가. 근데 뭐 할 때? While ing 뭐뭐뭐 하는 동안. While talking to. 네가 얘기를 하는 동안. 누구한테 얘기해? 어떤 개인에게. 개인한테 얘기하는 동안 불편한 상황에 있다고 생각해봐. 예를 들어 너희 학교 교장 선생님이랑 끌려가서 얘기하는 거야. 불편해. 그치? 그럴 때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도와줍니다. 일단 5번 문장은 별표다. 길고 복잡해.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뭘 도와주냐면 help는 이제 5형식이지. 네가 get across 하도록 도와줍니다. 요 get across가 뭐뭐를 전달하다야. 뭐뭐를 전달하다, 이해시키다, 뭐뭐를 전달하다. 아우, 마우스로 쓰기 싫은데. 뭐뭐뭐를 전달하다. 야! 이렇게. 그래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네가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도와준대. 불편한 사람이랑 얘기할 때 우리의 몸짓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도와준대. 누구에게? 그나 그녀에게. 그 교장 선생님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도와줘. 근데 어떤 메시지냐면 이거 착이 아닙니다. 이런 메시지야. 동격이야. 어떤 메시지? 주라는 메시지. 간접 목적어. 너에게. 직접 목적어. 시간을 달라는 메시지. 시간인데 안 끊겼어. Off, 뭐뭐와 떨어진. 대화에서 좀 떨어진 시간을 달라는 메시지. 뭐 하기 위해서? 마지막이다. 다시 편안해지기 위해서. 유후! 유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지, 예진아? 예진아 씨 뭐하니? 예진이 수학은 오겠지? 아니. 슬플 것 같은데. 다시. 그래서 비언어적 메시지는 얘들아, 불편한 사람이랑 얘기할 때 그 사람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 도와줘. 어떤 메시지? 야, 좀 나에게 좀 달라. 대화에서 좀 떨어진 시간을 좀 줘라. 나한테도 여유를 줘라. 다시 편안해지기 위해서. 교장이랑 얘기할 때 뭔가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야. 그 사람 얘기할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인상 쓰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교장이 말하다가 아, 제가 내 말 듣기 싫구나. 그래서 잠깐 이렇게 쉬었다 얘기할 수도 있고. 그 다음 또 다른 이점은 advantage, 또 다른 장점. 비언어적 의사소통의 또 다른 장점은 is that that절입니다. That절입니다. 그럼 얘들아, 첫 번째 장점은 뭐야? 얘가 1번이지. 첫 번째 장점은 비언어적 메시지가 뭔가 편안함을 우리에게 줄 수 있고 편안함을 줄 수 있어. 두 번째 메시지는 뭐야? 그것은 제공해 줍니다. 너에게 opportunity, 기회를 준다. 비언어적 메시지가 기회를 준대. 기회인데 어떤 기회냐면 표현할 수 있는 기회. 너의 감정과 태도, emotion, 너의 감정과 attitude, 태도를 근데 어떻게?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두 번째 장점은 뭐야? 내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 더 적절하게.
우리의 감정을 편안하게 해주고 우리의 기분을 표현해주고. 얘가 이제 비언어적인 메시지의 장점입니다. 갑자기 without 뭐뭐가 없다면, 어디까지냐 여기까지. 뭐뭐가 없다면 without aid 도움이 없다면, 이런 비언어적 메시지에 도움이 없으면 there are 있어 있어. 뭐가 있냐면 몇 가지 측면이 있어. aspect 몇 개의 측면이 생길 것이다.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없으면 어떤 면이 생겨. 근데 어떤 측면이냐면 너의 nature, 자연 아닙니다. nature 본성, 원래 가지고 있는 성격. 너의 본성과 personality, 성격의 몇 가지 측면이 있을 것이다. 하나, 둘, 셋, 착. That will not be pp. 수동태네. Adequately. 적절하게 표현되지 않을 너의 성격과 본성의 측면이 있을 것이다. 즉, 우리가 그냥 말로만 하면 안 돼. 적절하게 의사소통할 때 비언어적인 표현을 해야 너의 본성이랑 너의 성격이 표현될 수 있는 거야. 따라랑. 배경음악 좋았어. So, 그래서 정리하고 있네. 따라랑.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란 doesn't substitute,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동사로 쓰였어요. 얘가. 대체하는 게 아니야. 언어적인 의사소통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but 뚜둥 뚜두둥 rather 오히려 대체하는 게 아니라 complement 보완해 주는 것입니다. 얘가 complement가 명사로는 보어지, 보어. 주어 동사 보어할 때 SVC 보어. 동사로는 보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은 뭐야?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의 장점 그리고 역할. 그치? 자, 형광펜, 미친펜 첫 번째 줄. 비언어적 의사소통은 뭐다? 대체물이다. 대체물이 아니다. 대체물이 아니야. 그게 아니라 대체물이 아니라 보완재다. 우리의 언어의 내용을 풍부하게 아주 강화시키는 보완재고 그리고 대화가 불가능하거나 적절하지 않은 상황에서 되게 유용하고 쓸모가 있고 그 다음 네가 불편한 상황에 있는데 그때 비언어적인 메시지는 메시지를 get across 전달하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다시 편안해질 수 있도록 comfortable하게.
그리고 적절하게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감정과 너의 태도를 표현할 수 있는 기회도 주고, 그리고 너의 본성과 성격이 비언어적인 메시지가 없으면 적절하게 표현이 안 돼. 그래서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한다. 그쵸? 그치, 현이야? 오늘 현이 살아있다. 하나, 둘, 셋, 뿅.